아, 여러분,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건데 로딩 좀 패스할게요. 음, 다시 돌아왔어요. 오늘은 마크에서 몹들을 가둬볼 거예요. Entity 말하는 거죠. Entity, 동물들, 몬스터들, 주민들, 뭐, 뭐, 주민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유튜버 중에서. 뭐, 그렇다고요. 음, 지난번에 놀이공원 만든 거예요, 이건. 지난번에. 하지만 자이로드롭이, 자이로드롭이 고장났어요. 왜 로봇처럼 말하냐고요? 저도 몰라요. 음, 주, 암튼, 음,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장났는지 보고. 확실히 고장났네요. 아, 제가 잘못 봤네요. 바로 뭐 가두러 가겠습니다. 음, 지금 구리 던전을 바꾸러 가야겠어요. 구리 던전 테마를. 근데 생각해보니 말들이 다 탈출했더라고. 이건 나중에 티피 명령으로 해결해 주실 거고요. 음, 음, 일단 구리던전 테마를 찾아줍시다. 음, 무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많아요. 아, 주 많아요. 음, 음, 좀 안, 좀 못 아, 잘못했다. 왠지 왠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음, 수정이 좋고요. 음, 오미가들도 음, 수중, 수중 모비의 열대어를 제외한 열, 종류를 가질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음, 종류를 가지고 가지는 잠깐만요. 아침이 될 때까지 다시 아침이 됐으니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아니라고요? 저기 해 떠 있잖아요. 음, 죄송해요. 네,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얘 때리면 경험치 나온다 했잖아요. 때렸으니 이제 나오겠죠? 나오네요. 재미없. 음, 건축하는 법. 음, 근데 이 테마는 건축하기가 쉬울 거예요. 음, 이번에는 소형 테마는 다 완료된 것 같으니 곧바로 중, 중형 테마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제가 쇳불 하나를 맺히면은 더 크게 바뀝니다. 삼, 아니, 셋둘 아니고 셋, 둘, 하나, 땡! 아직도 이거 한데 이거 걸린, 이거 만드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거의 한 시간. 음, 일단 아쿠아리움은 만들었는데 또 얘네는 제가 일부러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가디언 넣었어요. 전 엘더 가디언이에요. 여기 넣은 것들을 자세하게 소개하자면, 음, 스켈레톤 말, 팬텀, 충전된 creeper, 가마병, 파랑 아홀로틀을 포함한 모든 아홀로틀, 음, 오민들, 늑대, 플레이, 개구리, 마녀 슬라임, 불, 블랙캣, 음, 올챙이 양동이, 그리고 올챙이 양동이 있어요. 도구들, 이번에 새로 추가될 예정 모든 뭐 도구들, 도구들을 넣었어요. 네, 저거는 나중에 다시 올릴 거예요. 여기 허스크랑 낙타, 낙타는 올릴 거예요. 주인집으로. 음, 여왕이, 아니, 도화지, 토끼. 이건 정글에서 나오는 각종 몬스터와 넣었어요. 여기 있는 거는 와 장난감이 도끼와 벌레 넣었어요. 정글에서 나오는 몹을 넣었어요. 슈퍼, 토끼, 양, 소다, 그리핀, 벌 등등을 넣었어요. 늑대와 여우만 넣었어요. 여기에 사실. 음, 전 몰라요. 음, 그리고 다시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 다시 생각해보니까 음, 다음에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시간이 칠 분으로 지금 보니까 좀 팔 분, 칠 분으로 편집해가면서 좀 놀랐어요. 음, 여러분, 안녕. 좋은 하루 보내요.